배틀 로얄. 알린다. 가스가 접근 중이다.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육십 명이네.
현금 투하가 온다. 확보하자.
와,
뭔가 이승을 했는데 제대로 된 이승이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러게.
막판에 또 만나라. 씨, 그냥 또 죽이게.
플렉스, 플렉스, 플렉스 에이스들인데.
그 사람 잘해. 대선, 대선인가 그 사람 잘해.
다 에이스들이야, 에이스들.
아, 그래요?
음, 대선이 짱이지.
대선 잘했어?
거의 삼 점 몇일걸?
어, 진짜? 어, 나는 한, 어, 나 몇 번 같이 해보긴 했는데 친구는 안 해가지고.
평초가,
잘하더라고.
평초가 거의 십 가까이 돼.
진짜?
음, 얼마 잘해.
패드요?
그, 개말걸?
어, 키마?
그,
심하지, 걔는.
모든 적을 섬멸하는 게 주 목표다.
플렉스 패드 쓰고 잘하는 사람 없어.
가서 공격해.
어.
다 키마, 키마.
걔네 키마야.
그, 저 뭐야, 심포까지 갖고 왔고, 저분들은. 그냥 센 키마도 많고. 그래도 키마 쓸 때 그 정도는 잘하는 거지.
야, 씨, 야, 아, 아, 우리 다 패드가 아니지?
응?
키마 쓰는 사람도 있지?
그래.
어디요?
황제님, 범이 형.
우리, 우리. 음, 그러니까, 아, 아.
아, 칠공팔공. 우리 칠공팔공 키마는 왜 이래?
<laughs>
<laughs>
아, 오로지 패드 유저 이거를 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구나. 우리 모르는 때문에.
표시 위치로 가서 방어해.
어, 여기 정찰 생겼어. 어, 어, 내가 정찰되구나.
위치 표시.
그 우리 거, 우리 거 아니야?
깜짝이야.
거야, 우리 거야.
마.
우리 거야, 우리
어, 우리 거네. 씨, 깜짝이야.
거야.
들어왔는데 바로 뭐가 생겼네, 씨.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무장, 오, 셋! 씨발, 존나 많은데?
뭐?
이 조금인데 세 명 있다고?
가스 접근 중. 주 목표 완료.
와.
정찰 첩보를 확보했다.
무장해?
네, 무장 세 개, 세 개.
전투 준비? 전시 상황? 뭐야, 어디서 오는 거야? 왜, 밑에, 밑에! 와! 오피형 앞에!
어? 와, 위에 있다!
다들 안전지역이군.
위에도 있어.
좋아.
갑바 좀 채울게.
아씨.
아,
여기도 있다. 아,
적 포착.
무장 먹, 먹었는데, 이 새끼.
먹었어요?
그래요?
어, 어.
팀원이 군락으로 간다. 싸워서 이기면 복귀할 거야.
근데 총이 별로 안 좋은 세팅인데?
위에 있...
저거 decoy.
아, 뒷골. 차, 아, 차.
팀원이 다시 현장에 합류한다.
차 오는데? 트럭.
엠포인데, 엠포? 총이? 정신 같은 총인데?
다운!
내렸, 내렸.
오피하고 죽이는 거 다운?
어.
점프 내렸어?
하나, 하나 여기.
확실했고? 어디야?
뒤로 뺀다.
오케이.
여기.
오케이. 그냥 보장 먹어.
아, 이거 차
어? 뭐야?
아이씨.
내렸는데, 방금.
아, 씨, 다리 부러졌어.
헐.
아,
잠깐만, 갈게.
아, 저 새끼 잡으려고 했다. 어, 낙하한다, 뒤에.
아, 저 또, 또 떨어진다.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낙하, 뒤에 낙한다. 깜빡 깨고.
아, 이 새끼 나 잡으러 온다. <laughs> 아, 나, 이- 아, 열받아, 씨.
거기 있어? 오케이.
이거 뒤에 있어. 깜빡 깨놨어.
이 새끼 팔을 쓰네, 팔.
뭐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얘 상점 있는 집으로 갔어.
뭐야?
큰 집. 어, 잠깐만. 아, 멀구나, 멀구나.
이제 살려, 살려.
여기, 이 새끼 여기 갔어.
살려.
여기, 아, 여기 갔구나, 여기.
음.
아, 일로 가겠다, 일로.
이거 또 오는.
냅다 뛴다, 냅다 뛰어, 나 죽이고. 저 상점 쪽으로.
밑에 더 있는 것 같은데, 아직?
그러니까 이게 세 개였으니까.
너 내가, 내가 죽여주겠어, 너.
아, 무인, 무인 하나. 아. 무장 먼저 드세요.
보인데? 그럼 되는구나.
나 아직 안 먹었거든요.
아직도, 아직도 무장 두 개 있어. 저 장주 있던데. 아, 장갑판. 뭐 있어.
무장 먹어도 되죠?
그래서 돈 떨고, 돈 떨고, 돈 떨고.
나 무장 먹을게요.
무인 킬게 바로.
오피 형, 나 무장 먹어도 돼요?
어, 얘도, 에- 얘도 엠십삼인데?
원래 엠씨사 그거예요.
왜 이렇게 별로 안 좋던데, 아까 써보니까.
무장 세 개야, 무장 세 개.
어, 무장 세 개야.
항공의 아군 유에이브이.
어, 씨발, 뭐야?
적을 추적해. 위치 표시.
나 올라가겠다.
이게 또 언제 왔대? 일단 저기라, 일단 이거 찍어놓고.
어, 파란핑.
이거 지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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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데다.
집결 지점이다.
어, 두 마리, 두 마리.
쓰러짐?
나이스.
큰 건물 쪽에 쓰러졌고. 이거 낙한데, 내가 보니까.
두 마리인데?
아잉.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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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아, 형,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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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자, 깜빡 깼어, 쏴, 쏴! 어, 죽어, 죽었어.
Go go, nice. 죽었어, 죽었어.
죽어, 죽어, 형, 죽었어, 죽었어. 그, 내 노핑 찍은 데 지켰었어, 이제.
어, 거기 두 명인가 있었어.
어.
가볼까요?
음.
하려고 아까 걔 나 죽이네.
아, 잘 먹혔다.
어, 저 문,
잘 먹혔다. 근처에 있다, 이거.
와, 씨발, 근처에 있네? 꽤 가까워, 이거. 있다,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아군 레이더 jammer 온라인.
상점, 상점 건물. 상점 건물 근처에 있어.
어.
상점 건물에 있어. 아,
오, 씨발, 우측에서 쏘는 웃겼방이야.
건물 안에 있어, 건물 안에. 와, 밖에도 있다.
쓰러짐? 쓰러짐?
오, 나이스.
들어가자, 형.
적 유에이브이 활성.
쓰러짐. 여기 집 안에 있다고?
어, 있어, 있어. 형 한 명 더 있어.
어, 있었어.
없는데?
나갔다, 나갔다.
또 있네.
가라지.
있어, 있어.
깜빡했어! 깜빡했어! 밖에! 아,
아, 씨발, 저거.
아, 두 명이었네.
확킬하네, 개새끼.
가스가 온다.
아,
새 안전지역 표시. 팀원이 군락에 있다. 생존하면 전장에 복귀할 거야.
와, 에스엠지로 쐈는데.
와, 확킬하네.
아, 이 새끼는 뭐야?
갑바를 다 깨졌는데.
이거 누구야? 이거 지탄이 아니야?
뭐가요?
왜? 나 죽었는데요?
탄형 죽었어, 탄형 죽었어.
너 어디에서 죽었어?
어, 위, 위.
위에서 죽었죠, 위에서.
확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어,
여기, 여기, 여긴가? 확킬. 아, 여기, 이거, 이거.
지점이다.
아이, 어, 그, 그,
장주, 장주 그거.
무시해.
그. 음,
돈을 모아서, 어, 보인다. 여기 한 마리.
어, 형!
어, 한, 여기.
뒤, 여기, 뒤, 뒤, 뒤. 차, 차, 차 쪽.
그래, 거기. 두 마리.
아직 우리, 어, 우리 아직 못 봤어.
내려온다.
아직 몰라. 싸운다, 밑에라.
좀 붙을게.
네뷸라 파이브 폭탄을 찾았다. 주의해.
쟤네 앞에 하고 싸우고 있어, 자본들.
그쵸?
팀원이 다시 현장에 합류한다.
탄형 무기 먹고 와요.
음,
형, 차 핑 좀 지울게요.
쓰러짐?
나이스.
쓰러짐? 둘 쓰러짐? 아, 둘 쓰러짐! 하나 남았다, 하나.
어디야?
아, 씨. 아, 자부했다, 한 명. 다 자부했네.
깜빡겜?
아, 뭐가 밀리는 느낌인데? 계속.
아,
아, 끊기네. 살짝 끊기네, 지금.
하나 저격이야, 조심해라.
전술핵 접근 중.
아, 다 쓰러졌네.
네뷸라 파이브 폭탄이 배치됐다.
내려갔다, 얘네.
아.
네뷸라 파이브 폭탄이 곧 터진다.
노란 톡이 있네.
빨리 피해라.
어, 하나도 못 죽, 다 산 거예요, 쟤네?
어, 그- 어, 모르겠어. 그런 거 같아.
킬 안 들어왔어.
한 놈은 자부했고, 그 다음에 걔도 자부 있겠지. 제가 자부했으니까.
아,
아, 플렉스 같은데, 아까?
네뷸라 파이브 폭탄이 원거리에서 폭파됐다.
응?
걔네 같은데? 캐릭터가?
밀심 있어, 밀심.
아까 걔네, 아까 걔네 캐릭터하고 똑같은데, 지금 싸운 애들?
음흠, 일단 제보고 한번 해볼까?
제보급 계약 찾았다.
보급 상자를 찾았다. 빨리 움직여.
오, 일로 올 수도 있겠다.
여기 치료소다.
이거. 얘네 여기 상점 불렀네.
계약 갱신.
보급 위치 표시.
새로운 목표가 식별됐다.
어?
와! 위에, 위에, 오른쪽 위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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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여기야?
여기 적이다.
핑.
거기라고?
어, 거기 있어.
어, 약간 그쪽이었어.
거기로 숨었어.
나뭇잎 때문에 안 보인다. 조심해라.
여기 적이다.
한 명이야?
에이,
뭐야? 왜 안 보이지? 한, 어, 저 산,
어, 이 새끼 왜 안 움직이냐?
안 움직여. 뭐 움직여야, 씨, 나도 움직이지. 여기 있다. 깜빡해?
움직인다.
뒤에 있어?
어떻게 추락한
하, 하나인 것 같은데?
어, 하나야, 하나.
네뷸라 파이브 폭탄.
깜빡 세대?
깜빡해고.
뒤에 있어, 아직? 자?
그렇지.
잘했어. 아, 참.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어, 살릴 수 있다, 형.
가스가 온다.
음, 내가 살릴게.
새로운 목표가
이 새끼
여기,
갱신됐다.
총이, 총이 있잖아, 총.
여기, 어, 예, 예, 여기, 여기.
위치 표시했다.
모자 먹으네.
구경탄 챙겨둬.
팀전 아닌데, 친구가,
팀장 아니야.
어, 이거 뭐, 무기 바꿨네.
빨리 드셔야겠다.
계약 완료. 보급 상자를 전부 다 찾았다.
무장도 되는데,
오, 그러네? 오호.
딱, 갑,
장갑판이다.
무인을 살까, 그냥?
형님, 형님, 무장 뽑아?
아니? 섞지 마.
아, 무, 아, 무인을 샀죠, 그냥, 차라리.
먹지 마.
안 뽑아, 안 뽑아도 돼.
무인사? 돈, 돈 있는데.
형, 어차피 총 드셨으니까.
카피 현금 투하.
어, 엠제트 먹어. 아, 사 대야.
형님, 갑바 세 개 드시고 안에 하나 더 주세요.
장갑판이다.
현금 발견.
가스 접근 중.
돈 버렸어요, 앞에?
오토마틱 먹었어?
돈, 돈 떨궜어.
아, 돈 앞에. 나 무인 하나 사고.
뭐 사라고?
형 사고 싶은 거 사세요.
안전지역으로 가야 한다.
아,
왼쪽에 아까 그러면 우리 싸웠던 애들 있다는 건데. 펴볼까? 그냥? 씨발.
탄이 별로 없네.
탄 좀 드릴게요.
안 나네.
팔육십팔.
여기.
중구경탄 발견.
가자, 가자.
음.
가운데로 가야지.
저, 낙하했어. 저 왼쪽에.
음.
저 앞으로 낙하하고 있어, 지금.
여기 차량, 차량 있네, 차량. 차량 한번 먹어. 어, 쏜다.
뭐이, 뭐이, 뭐이.
오케이, 잠깐만.
그 앞에, 앞에, 앞에.
경찰이 오는 중이다.
앞, 앞에 쏘네.
아.
아이.
여기, 여기.
집 오케이.
아,
아이.
죽는다, 이거.
없는데?
형, 나 차로 유인할 테니까 좀 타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쓰러짐.
깜빡했어! 깜빡했어!
아,
쓰러짐! 집에 가 잡아야 돼.
적이다.
어핑 앞에는 쓰러졌어.
연료 소진.
집에 있어, 집에.
적 확산탄 공습이다.
확산탄
두 명 더 있는 것 같아. 조심해.
야, 확산, 확산, 확산.
내가 치료한다.
안 맞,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일 층, 일 층, 집 일 층.
잠깐만 가줘. 어?
어.
항상 확산.
아, 맞았어.
깜빡겜, 깜빡겜. 아, 하는 게 없어.
왼쪽!
왼쪽 잡았어.
그렇지. 하나 남았다, 하나.
놈들이 쏜다.
하나 남았어.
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니야, 나왔어, 나왔어.
아빠 좀 채울게.
잡았어.
집 아니야? 아니,
어디야?
내 실력이라고.
나왔다니까. 그렇지, 나왔다니까.
어, 전멸 아니야. 전멸 아니야.
어. 일단 세 명은 잡았어.
아니야, 처, 어, 처음 죽은 애 지금 낙하하고 있는 것 같아. 굴라고.
음, 펄스, 그, 펄스 재배치 있을 텐데. 돈 없나?
정신 바짝 차리고 움직여.
아, 살릴 수 있는데.
적팀이 노리고 있다.
살려, 여기 있잖아.
에이씨.
상점.
여기 치료소다.
아, 나 정신 좀 먹어야겠다.
오백 원, 돈, 모- 돈 먹어, 돈 모여, 돈 모여.
형.
현금 발견.
조심, 조심.
아, 아까 왼쪽에 있었는데.
나는 다시. 그러니까, 걔네 올라올 수도 있어.
여기서 만나자.
조심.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
어디 있었는데, 쟤.
이거 드셨어요?
집결 지점이다.
방독면 필요한가?
어, 나 방독면.
아, 이 새끼 무슨 알피지를 갖고 다녔다.
응, 맞아. 알피 막 쏘던데.
가스 접근 중.
아,
죽을 뻔했어.
아, 한번 타고 가야 되나?
풍선 타겠다. 그 알피지 탄 좀 내려놔, 있으면.
파핑? 네, 파핑에 있어요, 그리고.
일단? 제발.
네 발. 파핑에 아까 하나 찍혔고.
어? 야, 몇 명 안 남았네?
열 팀, 열, 열일곱.
여기는 한 팀. 여기 한 팀 있으니까 올라가자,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가자.
응.
노란 핑에 한 팀 있고. 왼쪽.
싸운다?
음, 저 사람 소리 난다. 소리만 모르겠구나.
어? 저 위에 낙하? 저 위에 낙하? 새끼 낙하 있어.
여기 싸우는 애들.
야, 낙하했다, 또?
또?
확인. 아,
오평, 골라고 했지.
내려간다, 내려간다.
살렸네.
괜찮아. 내려갔어?
골라고 했지, 드세요.
어.
오케이.
어, 이 새끼 내려갔는데.
정밀 먹고.
걸쳐 있는데, 여기 거, 걸쳐 있나 본데?
잡았어, 잡았어. 아, 왜 이렇게 안 박혀?
어, 걔 맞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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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걔 맞아, 걔 맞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는데, 아우, 총 왜 이렇게 안 박히냐, 이거?
아, 오케이.
어우.
그렇게, 나이스, 잘했어.
야, 오른쪽에서 올라올 거야.
이거 살렸는데?
살리고 죽었어, 살리고 죽었어.
어, 살리고 죽었어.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옷, 무인 하나 사야 되는데, 우리?
나, 나 정밀 있어.
아, 그럼 나 돈 줘요. 나 살게.
어, 야, 너, 저 새끼 총 없나? 아, 알피지밖에 없어. 알피지 쏘러.
좀 봐줘요, 나.
최종 배치가 끝나간다.
음, 요 한중간이다.
시간이 다 됐.
여기, 바로, 바로 켜, 그냥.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가스가 온다.
어, 바로 켜. 이제 올라올 거야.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오른쪽에, 어, 무장 오케이. 올라오지, 이거 봐.
와이! 와!
비행 개시.
장난 아니야. 이발 존나 많아.
우리 쪽에 떨어졌다, 다행히.
오, 대박.
아, 총알 내렸다.
다 봐야, 다 봐야 돼. 올라오는 거 다 봐야 돼.
자판 온다!
어, 하나 내려온다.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다운.
바로, 바로 밑에, 오피면 바로 밑에.
유에이비 연료 소진.
가봤고.
잡았어? 오케이.
또 있다, 또 있다.
그쵸, 있죠? 바로 밑에.
뭐야, 왜 안 죽었어?
어, 없어졌어. 야, 여기, 여기!
오!
유탄아! 잡았어.
확인, 확인. 어. 더 밑에도, 형, 형, 더 밑에도 세 명.
와, 너 뒤질 뻔했다, 잉?
다들 안전 지역이군. 좋아.
더 밑에도 세 명 올라오셨어. 어, 더 밑에도.
형, 돈 줘봐. 무인 더 살게.
어, 어딨어?
나 여기 뒤에.
바로 켜, 바로 켜.
하나만, 하나만.
더 밑에도 세 명 올라오셨어.
돈, 돈, 돈.
아, 이것도 한, 손님만 보면 안 되는데. 전화 쏜다. 전화, 전화!
여기, 여기, 여기.
차 뒤, 와.
그러니까, 이거, 아, 이것도 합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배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내려왔어.
아,
무인 못 사나, 그러면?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모르겠네.
유에이브이 활성.
붙었어, 붙었어. 여기 있어, 여기. 이. 올라간다.
경찰이 온다.
떨어지. 잡았고.
와, 여기 밑에 올라온다,
오, 다
위에 온다,
세 명.
오고 있네.
유탄아. 아까 걔네들 온다, 노란핑.
어! 그래, 다 왔다.
하나 잡고.
샷!
하나 또 온다. 나 갑바 채우고 있다. 오른쪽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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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짝 내려갔다, 쏘니까.
유에이비 연료 소진. 보급하러 귀환한다.
정밀공습!
우리한테 쏜 거야?
아, 우리한테 쏘, 우리한테. 조심해. 아, 이거
탑 텐이다. 승리가 눈앞이야. 아군 확산탄 공격 접근.
공 쐈어.
나이스. 왜 팀 전멸이야?
야, 여기, 여기!
아, 거기, 거기.
쓰러짐.
전멸, 전멸. 오케이, 전멸.
나이스.
두 팀에, 두 팀에 다섯.
두 팀 남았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바빠다 있죠?
어.
음, 폴, 폴, 폴.
아, 오케이.
애들, 애들 찾아야 돼, 애들 찾아야 돼.
야, 우에.
또 살렸다, 씨발.
우에, 우에.
하긴.
어, 저, 씨. 한 새끼 죽여야 돼.
팀이 레이더 jammer를 배치했다.
살리고 어디로 갔어, 저.
야, 죽였어.
살려 어디로 도망갔지?
가스가 접근 중이다.
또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저 밑에, 어, 그거 있다, 아직.
개피, 개피. 잡았고.
자, 삼 대 삼.
나이스. 삼 대 삼.
저 위에 있는 애들이 아닌데, 그럼?
아니, 아까, 형, 밑에서 올라왔거든요? 이쪽 방향에서요? 세 명?
밑, 밑, 밑에도 봐야 돼,
신경 쓰지 마.
어, 밑에서 세 명 올라왔었어.
밑에도 봐야 돼, 그러니까.
아까. 걔네 거 같아.
그러니까.
올라갔을 수도 있긴 한데.
어?
내가 볼 때는 왼쪽 밑에가 유력하다.
야, 올라가야지, 그럼 우리.
이게.
확인!
목표를 제압 적이 공격한다.
그렇지. 그래. 조심해.
오케이. 스나 있다, 조심.
훨씬 낫군.
그쪽에 세 명 다 있었어, 봤어.
아, 보인다. 빼꼼빼꼼한.
한번 싸줘봐.
빼꼼빼꼼해. 아이, 저 씨발놈.
발사해줘. 어? 우와, 씨.
안 돼, 안 돼.
조심해, 조심해.
어, 좀 퍼졌다, 얘네. 앞에만, 밑에만 보면 안 돼. 좀 퍼졌어.
여기, 여기.
하나 쓰러짐!
나이스.
알린다.
공수 박았어!
아군 정밀 공습 접근 중. 조심하라고.
전화가 좀 잘 쏘거든, 조심해.
여기.
어, 나이스.
하나 다.
나 붙을게, 그냥.
하나 잡고.
들었다. 긴장을
스나 싸줘요.
여기, 여기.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오른쪽에 있다. 그리고 오른쪽. 여기, 여기.
적이 공격한다.
얘 하나 남았어.
어디, 어디야?
찍은데. 찍, 찍었잖아, 찍었잖아.
아, 여기 바로 앞에 있네.
예.
여기, 여기. 앞에, 피해, 피해. Nice.
그래, 그래.
오케이.
Nice.
커버! 커버, 커버.
잘한다.
Nice. 야, 이 인원 없는데 킬을 이 정도 했어? 잘했는데? 와.
얘는 없는데, 우리가 에이스야. 오, 우리 킬도 많이 했네. <laughs> 인원도 없는데.
아, 근데 졸라 안 박혀.
몇 킬 했어?
아, 씨발, 졸라 안 박혀.
몇 킬 했지? 못 봤어.
저, 팔,
씨.
구, 구, 팔, 십일.
구, 십일, 이렇게.
구, 팔, 십일. 형님이 십일.
오,
형님이 제일 많이 했어, 킬.
오, 좋아.
삼성 했으니까 자러 갑시다.
음, 좋아, 좋아.
아, 초장에, 초장에 세 번 했네.
음. 아, 그 올라온 애들 잘 땄네. 아, 씨.
<clears throat> 뭐야, 바나 왔네.
탄이 형 왜, 탄이 형 왜 지금 온라인 상태로 되지?
어, 누구 왔어? 아까.
그러네?
아니, 아니, 이거 파티방 보니까,
바나님 왜 말을, 근데 말을 왜 안 하셔?
아니, 파티 보니까 다 친추하라고 돼서 보니까 내 오프라인이더라고. 갑자기 친추되는데 왜 친추하라 그러지?
근데, 어? 바나님 나 들어왔다가 안 뜨던데?
떴어, 떴어.
그래요?
하나 들어온 거 떴네?
나는 소지마님 접속한 거 썼는데.
누가 들어온 거야?
바나야, 말을 해! 말을 하라고! 들어왔으면 말을 하라고!
톡 보내봐요, 형.
나 미꾸라지 끄게 말을 해! 그래야 범행님의 방송 킬하잖아.
<laughs> 음,
나 미꾸라지 상태에서 방송 못, 못 켜. 크레딧 다, 다 차감돼.
음.
아,
아, 죽였, 죽였다, 죽였어.
에이씨, 마, 말을 안 해.
그러니까 이번 판 잘했네. 위에서.